치주염은 치주세균이 잇몸 속으로 침투하면서 치아 뿌리 주위 조직에 염증을 일으키며 치근을 지지하는 치조골을 파괴하는 만성 세균성 염증 질환입니다. 그 진행 정도에 따라 초기, 중기, 말기로 구분할 수 있는데, 초기는 치석 제거술과 세균막 관리로 쉽게 치료할 수 있지만 중기에서 말기로 갈수록 치조골의 파괴는 심하게 진행되고 그 치료법도 치은연화 소파술, 치주낭 제거를 위한 외과적 수술 등 보다 복잡한 수술들이 필요로 하고 치아 기능을 못하는 경우에는 발치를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. 치주 치료는 치조골을 재건하는 것이 아니라 치주낭, 즉 염증 주머니의 깊이를 감소시켜 치주염의 진행 속도를 느리게 하는 것이고, 최상의 결과는 그 진행을 정지시키는 것이지만 치주염의 진행을 정지시키는 것은 아주 어렵습니다. 그러므로 치주염은 전문가의 도움으로 치면 세균막 관리를 철저히 하면서 치주염의 진행 속도를 늦추면서 치아의 수명을 최대한 연장해 가도록 하여야 합니다.